드디어 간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クーポンです。シャトルバスの時間がこれですね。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乗り場はあっちです。
드디어 도착 마쓰야마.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흙탕물이고 열한 시까지 할 거 없어서 목적 없이 걷기. <laughs> 비가 온다.
도고온천은 아까 받은 쿠폰에 무료 쿠폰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 쓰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상당히 무료 쿠폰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잘 사용하면 보람찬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트램 지나갑니다. 마쓰야마는 기차도 있지만 저렇게 트램이랑 버스가 주요 교통수단이라고 하네요. 지금은 밥 먹고 도고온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걸어서 삼십 분이라 아, 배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방금, 방금 갔던 고이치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싸고 맛있고. 진짜 한적하다. 오, 이래서 좋은데. 제가 이제 마쓰야마로 온 이유는 일본 어디 갈까 이제 퇴사하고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진짜 이번에는 한번 소도시 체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도 일본의 거의 대도시들은 다 돌아다녀 봤으니까 소도시에 한번 놀아보자 하고 여기로 골랐습니다. 비만 안 왔다면 이번 주 일, 이번 주 내내 비인데 아, 너무 습합니다. 생각보다 덥네. 옷 갈아입고 싶다. 씨. 걷기보다는 <laughs> 트램이나 버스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이 안 보이네요. 지금은 도고 공원을 왔습니다. 아, 여기도 비가 안 오면 진짜 예쁘다는데 비가 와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음, 이쪽이 화장실인가 보다. 성의 뒷문이래요, 여기가. 한번 도고 공원을 걸어볼까요? 아하, 예쁘다. 이쪽에는 신을 모시는 곳이 있군요.
아, 아, 날이 밝을 때 오면 좋을 텐데 지금 이번 주는 전부 다 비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돌아다녀야죠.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악의 상황에서 최고의 조건을 찾는 거죠 뭐. 일정을 수정하는 것도 불가피하고 이제. 아, 고양이 섬은 진짜 꼭 가고 싶었는데 비 와가지고 아예 못 갈 것 같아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봐야 되겠어요. 거긴 아예 비 오거나 날씨 안 좋으면 아예 배가 안 떠가지고. 급경사 실화냐. 와, 씨. 나 죽어. 요 근처에 도고온천을 놀러 오셨으면 여기 날씨 좋을 때 여기도 한번 딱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공원 꼭대기에 전망 좋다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딱 도, 도고 온천이랑 도고 공원이랑 한 세트로 묶으면 진짜 딱 좋은 코스가 될 것 같네요. 하, 신기한 것도 많네. 원래 일본 여름은 엄청 더운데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덥지는 않아요. 습할 뿐이지. 많이 습할 뿐. 꼭대기 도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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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숙소 가면 반바지로 갈아입어야지. 아우, 도저히 긴 바지 입을 그게 아니다. 다 비랑 습한 것 때문에 다 달라붙어가지고. 아, 안개도 많이 꼈네요. 원래 여기가 딱 전망대인 것 같은데 날씨만 좋으면 진짜 다 예쁘게 보일 것 같은데.
전망이 다 보이긴 하네요. 이따 내가 갈 도고 온천은 어디에 있지? 도고 온천 한 도고 온천 저녁 때 다시 오려고요. 일정도 없을 뿐더러 수건도 갖고 와야 되고 하니까. 그리고 밤에 와야 그 야경 이런 게 예쁘다고 해가지고 저녁 때 다시 와보겠습니다. 아, 비 좀 오지 마. <laughs> 진짜 온몸이 다 젖고 있어. 아직 숙소 들어가려면 두 시간 남았는데 제발 이러지 마. 나 괴로워. 그래도 진짜 조용하네요. 일본 어딜 가도 막 맨날 관광객들 많아가지고 시끄럽고 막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도 못했는데 여기는 진짜 조용해요. 관광객이 그런 대도시에 비해서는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비도 와서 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에휴. 아하. 그래서 오늘은 약간 적응하기 위해서 그냥 일정을 좀 약하게 짜긴 했거든요. 도고 온천에 그냥 돌아다니면서 쇼핑하고 그런 건데 진짜 뭘 더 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아, 내일 일, 내일도 큰일 났네. 진짜 온천 여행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그래도 오늘은 도고 특집이니까 도고 온천 어떤지 보겠습니다. 도고 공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날씨가 좋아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꽤 안 보이고 이러니까 아쉬움이 한 가득입니다. 여기서부터 무슨 유축기성? 복원한 곳이라는데 공짜라고 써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무도 없고 뭔가 다 닫혀있는 느낌이라. 새들은 있네요. 일단 도고공원은 이렇게 끝! 좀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바로 정시만 되면 춤을 춘다는 곧장 나오는 시계. 온천물인데 연기가 나네. 다섯 잔? 이렇게 주스를 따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가지 먹어보고 이렇게 다 당도랑 신거 다 설, 설명돼 있어요.
진짜 좋다. 뭔가 여유로운 삶을 사는 느낌? 이래서 다들 소도시를 여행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아, 아까 그 귤 주스 다섯 종류를 먹었는데 다섯 종류가 다 맛이 달라요. 와우. 어떻게 그런 신기한 귤의 종류가 그렇게 많구나도 처음 알았고, 맛이 다 다르구나도 그렇게 처음 알았습니다. 아까 먹은 주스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맛은 제가 생각했을 땐 키요미, 키요미랑 시라누히, 시라누히 이렇게 두 가지 맛있었습니다. 여기가 본관. 일단 방금은 맛보기로 도고온천 주변 좀 돌아다녀 봤고, 이제 숙소 가서 짐 놓고 옷 갈아입고 다시 여기 와서 온천 좀 즐기겠습니다. 건물들이 다 진짜 옛날 건물들이라 뭔가 정겨운 느낌인데요. 약간 옛날, 현대 그 사이 교토 온 느낌 뭔가. <laughs>
ドアが開きます。大街道ジェイ
마쓰야마에 베이프 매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옷 한번 사봐야죠. 면세 혜택도 있으니까 이번에 한 옷 두 벌 사고 갑니다.
면세로 샀습니다. 제가 꿈에 그리던 베이프 이제 두 개째 모았다. 이제 짐 찾고 숙소 가서 좀 쉬고 나오겠습니다. 여기가 제 호텔입니다. 드디어 호텔 도착. 혼자 쓰기 완전 아늑한데요. 저 그리고 금연구역에 팔 층 받아가지고 꽤 높은 층에 있습니다. 시티뷰인가? <laughs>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 씻고 쉬고 도고온천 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온몸이 다 젖고 계속 비 맞고 다니니까 이게 힘이 너무 드네요. 일단 짐 풀고 옷 갈아입고 씻고 나오겠습니다. 아, 큰일 났어요. 오늘 여기 올 때 무박으로 잠 한 번도 안 자고 무박으로 밤새 나왔는데 잠깐 들어와서 쉰다는 게 한 시간 반을 넘게 자버리는 바람에 <laughs> 그래도 도고온천은 밤 열한 시까지이기도 하고 아직 저녁 좀 시간이 되니까 저녁 좀 먹고 도고온천 이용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 제대로 설명 못하긴 했는데 그 여기 이제 나오면 공항 딱 통과해서 나오면 이제 딱 그 안내소가 보이거든요. 안내소 가면 이렇게 이런 쿠폰들을 줘요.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무료로 사용 가능할 수 있는 꽤 쓸만하거든요. 보니까 엄청 많고 각각 그 완전 곳곳에 있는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도록 좋은 쿠폰들 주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제 목표는 여기 있는 걸 거의 다 써보자 하는 게 제 목표이고요. 그러면 다시 이제 자고도 일어, 자고 일어났고 좀 개운해졌으니까 저녁 일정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다, 좋아. 비가 안 오니까 확실히 시원하고 좋다.
도고온천으로 갑니다. 아, 방금 그 카츠카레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good. 여덟 시도 안 되는데 엄청 껌껌하네요. 근데 트램을 잘못 타가지고 토로, 트램을 두 번이나 잘못 타서 지금 시간 delay. 오늘 하루 엄청 걷는 중. 먹으면 바로 걷느라 소화되기. 아, 그래도 좋은 경험인 것 같네요. 이거 잘못한 거 자체도 잘못 탔으니까 좀 더 돌아다니면서 여기 주변의 풍경도 보고 만족합니다. 여기가 바로 도고온천 본관. 진짜 예쁘네요. 약간 센가치로 온천이 여고이라는 소리가 있었는데 진짜 예쁘네요. 여기 저쪽에 족욕탕도 있는데 이왕 왔으니까 한번 가보, 가보, 가볼까요? 여기 앉아서 족욕할 수 있는 곳인데. 일본을 상징하는 여기 다 이렇게 몰려있네요. 비가 좀 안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가 족욕탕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야경이 진짜 오지게 예쁘다고 들었는데 진짜 여기가 이제 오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오후 아홉 시까지 이용 가능하고 여기 발 담그면서 이렇게 바라보면 돼요. 여기 센가치로 그 온천입니다. 진짜 예쁘다. 그럼 이제 진짜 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별관. 아까 잘못 말했지만 여기가 별관이에요. 별관. 무료 쿠폰은 여기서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일정 끝. 온천 좋네요. 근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오래 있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뭔가 몸이 노곤노곤하고 편해졌네요. 그럼 이제 오늘은 좀 빨리 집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 밤 여덟 시만 되면 다 닫아버린다. 아까 낮과는 다른 분위기. 사람이 많이 없다. <laughs> 내일은 꼭 봐야지. 오늘 거의 맛보기 수준으로 첫날 돌아다녔습니다. 오늘은 뭐 비도 많이 오고 어디 멀리 갈 수가 없어서 여기 근처 돌아다니고 도고 온천 근처랑 도고 공원 근처 그냥 그쪽 위주로 많이 돌았던 것 같아요. 밥은 요 근처에서 먹고 걸어 다닐만 할 정도로 다 가까운 거리에 있어가지고 괜찮았는데 아쉬운 거는 비가 너무 많이 왔다. 다른 건 다 성공했지만 비 때문에 진이 쭉 빠집니다. <laughs> 그래도 첫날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일정은 여기서 다 끝이고 내일 일정으로 가야죠. 내일 비가 오냐 많이 오냐 안 오느냐에 따라서 일정이 아예 바뀔 것 같은데 비가 적당히 어느 정도 조금씩 내리면 저 멀리 산책 패스 사가지고 갔다 오는 거고, 비가 너무 많이 내린다 하면 내일은 요 근처에서 놀다가 저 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진짜 쉬고 내일 새로운 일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첫날 끝!